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야. 설빙을 먹을까 베스킨 라빈스를 먹을까? 베라로 가야겠다 오늘. 오늘은 베라로 가겠습니다. 국룰 아시죠 여러분들? 파인트로 2개 시키기. 그래서 파인트 2개 시키면 스푼을 10개를 먹을 수 있어. 이제 자취생들한테 개꿀팁인 게 이 스푼을 가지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밥 먹을 때 숟가락이 없다? 베스킨 라빈스 숟가락으로 퍼먹어. 약간 사이즈가 작긴 하지만 이 식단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자연스럽게 다이어트가 되는 효과. 진짜로. 아, 나 속이 너무 안 좋은데? 아이스크림 좀 먹어야겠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30초 남았습니다.
아, 속이 너무 안 좋아. 아, 근데 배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좆됐는데 포즈 좀. 아, 잠깐만. 배 너무 아픈데? 아, 나 근데 배가 존나 아파. 아, 잠깐만.
퍼스트 블러드.
아, 근데 배가 너무 아픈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잠깐만. 배가 존나 아파. 이번 판 약간 신경의 80%가 똥 참는 데 사용되고 있거든요.
곧 돌아온다는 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거 방귀 살짝 끼면 버틸만해. 조절해봐.
안 돼, 안 돼. 지금 제일 하지 말아야 할 게 방귀 끼는 거야.
타키 밑줄님 형 아까까지 게임에서 그렇게 싸놓고 아직도 쌀똥이 더 있어.
좀 나아진다. 아, 잠깐만. 아, 지금 기승전이거든요? 뭔지 알지, 지금 상태. 나아졌어, 나아졌어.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큐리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배 아프니까 더 잘하네.
아, 나아졌다, 나아졌다. 아, 나아졌어, 나아졌어. 빨리 끝내야 돼. 빨리 오픈 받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승기를 확정 지어야 돼. 지금 다음이 진짜 이거 다음에는 못 참는다 진짜 이거. 빨리 끝내야 돼 이거. 빨리 여기서 벗어나야 돼. 아이루, 아이고 제이스님. 아야 아야 아파요. 어쩜 좋지? 아이고 어떡해, 너무 꼴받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탁칼국수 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형 좀만 참아봐. 나 식빵 좀 가져올게. 세상에 나오고 싶은 그 애를 놓아줘. 나쁜 놈아.
아, 아, 말 시키지 마.
토그리님 별 포인트가 중요하니까 일단 의자에 지리고 뒷수습은 나중에 생각해보자.
아까 갈걸. 아, 그냥 제압 주지 말고 싸고 올 걸 그랬나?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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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지직 뿌드드드득 뿌.
난 기억해내야만 한다.
디포 와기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뿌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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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득.
안녕하세요. 아야 아야. 세나 혼자 먹었는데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또 괜찮아졌어.
미시킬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혹시 변비 있는 건 아니지?
적을 미친
놈들 진짜 짜증나. 어? 아, 좀 괜찮아졌어요 이제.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예, 위기를 넘기면은 좀 알지. 아니, 나는 진짜 똥을 3일까지도 참아봤어. 아, 화장실 가고 싶은데 아, 배 아프다 라고 한 다음에 참았더니 3일 뒤에 화장실 간 적도 있거든요. 아, 가능해 나는.
3일 묵은 거면 변비 아니냐?
훈련소는 3주도 참는다고? 왜요? 똥 참기 훈련이 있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채팅창이 똥 얘기가 두 배 된 거야? 그만해. 교양 있게 채팅 쳐주세요 여러분들. 고품격 실력 방송에 어울리지 않는 채팅입니다.
뜨뜻이 똥 싸는 시간 평균 몇 분 정도?
저 한 10분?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협곡에서 왜 20분 동안 싸냐고? 뭐라는 거야 씨.
뭐하니? 레알 귀엽네 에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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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제이스님. 몸값이 너무 뛰었어요. 내가 아이스크림을 상온에 20분 동안 놔뒀는데 녹았을까? 와, 그새 배 괜찮아졌다고 이 뱃속에 다시 차가운 걸 쳐넣고 있네. 아 진짜 이 아이스 모찌 먹어야지. 아 근데 이거 먹으면 다시 배 아파질라나? 화장실 가기 전에 먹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좋아.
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끝내 끝내. 나 화장실 가야 돼. 아유 대충 끝내라. 캐리 받았으면서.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인체를 게임에 최적화시키는 약간. 아니! 아 6렙이구나. 아 말도 안 돼! 뜨뜨님 맨날 유튜브로 보면서 감탄하다가 본방 와서 보니 전부 다 조작된 거였군요. <laughs> 아, 그 조작이 된 건 아닙니다.
가드스퍼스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예. 편집이 된 거지.
뜨뜨님 솔직히 중간.
요즘에 약간 내가 콩벌레가 된 느낌이야. 이게 항상 이 허리가 이렇게 약간 돌돌 그 블랙 타이거 새우처럼 약간 이렇게 허리가 돌돌 말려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한번 구부려뜨려 놓은 철사 같은 느낌. 그 이렇게 굽어 있다가 허리를 피면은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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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렇게 돌아오는 느낌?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이게?
스타일 참 구리네.
난 원신을 해도 감각이 달라. 이거는 내가 플래시를 안 쓰면 아트한테 기회가 생겨.
정확하게 우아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망설이지 마.
이런 거 와줘야 되는데 근데.
때 가줄게.
아, 오리아나 W. 아, W 딱 쓰고 빠질라고 했는데.
누가 날 감당하겠어? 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극한의 각을 봐 나는. 응? 아야, 아트가 못하는 게 아니라 상대성. 어? 나 또 미안해지게 왜 그래. 아트님 미안해요. 미안해 명진아. 이거 너무 티나서.
스타일 참 구리네.
오케이. 아, 나 너무 못했다 방금 근데. 아, 하지만 그만해! 야! 어어어어, 선 넘어, 선 넘어!
바로 가지. 한 발 더 나와!
이제 생각하기 시작했네. 할만하지 않나? 아, 에반데? 응.
스타일 참 구리네. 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
안 하고 솔킬이긴 한데. 좀 끄져라. 이런 것까지 탐내는 건 아니야. 이 도둑놈의 새끼야. 어?
뜨뜨님 혹시 챌린저 미션 걸면 금화본 계정으로 진행하실 건가요?
정확하고 우아하게.
아니, 정정당당하게 그냥 이 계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누가 날 감당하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카로운 건 날카로운 정신.
형 이 계정도 부정 프로그램으로 정지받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가끔씩 헬퍼로 오인돼가지고 뭐 밴되는 경우도 있나요 혹시?
눈 깜빡할 새 다를게.
안 되지. 안 되지, 안 돼.
느낌 너무 없다 카타. 빨리 따라왔으면은 진짜 존나 이득 보는 건데. 카타가 근데 잘 따라오긴 한다. 이기는 방법을 알아. 깔끔하다 깔끔해. 아, 나 진짜 나 이 탑의 이 DNA 어떡할까? 이 탑의 DNA 진짜 어쩜 좋아? 어?
날카로운 검에
나이스. <laughs> 귀여워. 아이고 답답하겠다. 어? 살만했습니다 여러분들. 왜냐, WQ cool time이 안 돌아왔기 때문.
더샤이 플레이하는 거 틀어놓고 본인이 하는 척 역겹네요. 해명해주시죠.
아, 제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오른쪽 클릭, 왼쪽 클릭. 자, 인증됐죠? W 보셨죠? 제가 하는 겁니다. 아, 나 이런 것까지 해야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급하거든. 응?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양종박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니, 좀 계속 같은 플래시를 써!
크리스이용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겼습니다.
피지컬 비그클.
이겁니다 여러분들. 아, 안양 종박이니. 밀어라 밀어. 아, 진짜. 뒤져! 어! 어! 아니지? 뭐해, 미포야! 밀어!
뭐하는 거야, 제발! 이거 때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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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뭐야, 뭔 소리야? 야, 뭔 소리야? 뭐지? 핸드폰에서 나온 소린가? 아닌데? 롤 보이스야? 디코? 아닌데? 야, 뭐냐? 뭐지? 야, 뭐냐? 미포 스킨이라고요? 여자 목소리가 아니었는데? 뭐지? 아니, 뭔 내 목소리야.